캔바는 포스터나 발표 자료를 쉽게 만들 수 있게 도와주는 디지털 도구입니다. 캔바를 이용해서 선생님과 함께 감염병 예방 공익 광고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캔바에 들어옵니다. 왼쪽에 만들기 버튼을 눌러봅니다. 눌러보면 여러 가지 만들 수 있는 디자인들이 나옵니다. 우리는 여기에서 포스터, 세로형 포스터를 이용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세로 포스터 형태의 종이가 나옵니다. 이곳에서 다양한 요소를 넣을 수 있는데요. 여기에서 디자인을 감염병에 대한 것을 넣으면 관련된 디자인들이 나오고요. 여기에서 고르셔도 되고 여기에서 고르시기 힘들다면 요소에서 감염병이라고 입력하시면 다양한 그래픽과 사진, 도형 요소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여기에서는 적절한 사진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넣었을 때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고요. 크기를 줄이거나 늘릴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사진을 없애고 싶을 때는 휴지통 모양을 누르면 삭제가 됩니다. 이번에는 손 씻기에 대한 그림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진이나 그래픽을 가져와서 크기를 늘리거나 줄일 수 있습니다. 글씨를 넣기 위해서는 왼쪽 메뉴에서 텍스트를 선택합니다. 적당한 크기의 텍스트 상자를 추가합니다. 큰 글씨의 텍스트 상자를 누르시면 오른쪽 화면에 큰 텍스트 상자가 나왔네요. 텍스트 상자를 클릭하고 내용을 입력해줍니다. 글씨 크기를 바꾸기 위해서 글씨 크기를 숫자로 입력할 수 있습니다. Drag and drop으로 크기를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글씨 색깔이나 글씨체 등을 바꿀 수 있습니다. 멋진 공익 광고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